아야. 나나가 쇼츠가 잘 어울려. 절대 인신공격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.
아이 그럼. 근데 굳이 뒤에 그렇게 붙이니까 인신공격처럼 이야기하는 것처럼 괜히 한 번 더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된다?
쇼츠와 쇼컷이 어울리는 거 보면 숏이란 단어가 어울리긴 해. 이응이응. 롱나나는 없다.
롱나나는 없다. 나도 롱하고 싶었어. 그래도 좀 길어지고 싶진 않아. 그럼 뭐해! 길어질 수가 없는데 이제 물리적으로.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 그냥 이제 무엇이 그냥 첫날 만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 물리적으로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게. 그래 그러면은 그냥 또 서운해하는 거야. 이 각박한 현실에 그냥 서운해하는 거야. 물론 내가 이게 좀 더 다리가 이렇게 길고는 싶었겠지. 그러면 어렸을 때 우유를 조금이라도 더 먹었어야 되는데 안 먹었지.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는 유전자 빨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뭐 더 커봤자 한 2cm밖에 더 안 컸을 것 같고, 근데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현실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야.
나나의 키가 10cm라도 우리의 이야기는 음성으로 길게 가야지. 짧은 오해의 지금도. 아야. 헤이 헤이. 누가 풍요한 vs 장신환.
아 정말. 아 근데 둘 중에 고를 수 있으려면 난 장시원 고를 것 같아.
아야. 숨을 쉬어주세요.
솔직히 가슴은 괜찮아.
나나 아야.
근데 솔직히 키는 좀 더 컸으면 좋겠어.
호흡은 난 키는 괜찮은데 사람에 비해 하체가 좋.
옷을 입었을 때 가슴은 없어도 돼. 다리는 좀 길었으면 좋겠어. 너무 작으니까 약간 아니라고 작아서 좋은 거라고. 아니 그렇게 얘기 안 해도 어차피 저는 클 수가 없다니까요.
그게 뭔 소리인 알아요?
그냥 희망사항 한번 얘기해봤어요.
난 키가 작은 게 좋음.
어차피 제가 이렇게 첫날 만날 이야기해봤자 제 키가 갑자기 띠롱 182가 되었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아우 그냥 속상해 죽겠네 그냥. 안다고 안다고 안다고. 이미 저는 한의사 피셜 땅땅땅 すみませんですけど 이미 성장판 終わりですね.
오 진짜.
이미 선고를 받았다니까요.
아야.
난 이미 내 성장판 is 존나 데드.
나나는 10cm 만 더 커줄 수 있다면 얼마나.
사망 선고를 받았어요. 나 너무 너무 슬퍼.
아야.
화가 좀 났지만 여러분들한테 낸 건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가.
제 희망사항은 나나가 계속 작은 거예요.
그니까 희망사항 같은 걸 가지지 말라고요.
인정해.
어차피
아야.
긍정적으로 생각하자.
그럴 일이 없다고.
작으면 아동용 사이즈로 싸게 살 수 있잖아.